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강해해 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에서는 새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을 본받으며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4장에서 구원받는 우리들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어서 5장은 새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주제를 쭉 연결시켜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5장에서는요, 빛과 어두움을 대조시키고 하나님의 자녀와 불순종의 자녀 등을 대조시킴으로써 새 사람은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생활을 힘써야 함을 주장합니다. 오늘 14절까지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는 말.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열매가 뭡니까? 사랑으로 행해야 된다. 우리가 사랑으로 행해야, 빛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을 담고 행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1절부터 2절에서 기록되어져 있죠. 1절과 2절을요, 새번역 성경으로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사랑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심과 같이 살아가는 것이 사랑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를 죽이셨던 것 같이, 그러니까 사랑한다, 이웃을 사랑한다 라는 것은 아주 적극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가 조건 없이 상대를 위해서 죽어지는 것, 그것을 사랑으로 살아간다라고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5장 1절과 2절의 내용은요, 어제 읽었던 4장 31절의 내용부터를 잘 보아야만 합니다. 어제 그냥 성경 강해가 끝났는데 왜 30절, 31절을 다시 한번 여러분 돌려보십시오. 왜 언급했는지 여러분이 잘 알아야만 합니다. 4장 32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용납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그 사랑을 확실히 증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용서와 용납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자신에게는 용서받을 만한 아무런 공로나 조건이 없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으로 무조건 하나님의 용서를 받음으로써 우리 모두가 이제는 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입고 사는 그야말로 사랑의 빚진 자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 인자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사랑해야 한다. 그것이 4장에서 강조했던 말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대할 때 인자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해야만 합니다. 짧은 인생을 살면서 쭉 보니까 젊었을 때는 이게 잘 안 됐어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근데 나이가 한 살, 두 살 이렇게 먹고 보니까 상대에 대해서 인자하게 여기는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가 이해가 돼요. 자녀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고 서로를 용납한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가 이해가 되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자, 에베소서 4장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면 뭐가 느껴지느냐? 상대에 대해서 인자한 마음이 생기고, 상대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상대를 용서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가는 하나의 과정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약 내 주변에 나와 나를 모르는 사람을 용서했을 때라도 그것이 결코 나의 자랑이 될 수가 없고 자랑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오직 참사랑과 용서의 원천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는요, 조건적인 용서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용서는요, 아가페적인 사랑이 그 속에 있잖아요. 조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를 용서하면서 나는 이번에 당신 용서했는데, 나는 저번에 당신을 용서했는데 왜 지금은 안 해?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지만은, 내가 상대에 대해서 좀 잘해주고 이렇게 하면 왜 상대는 나에게 저렇게 할까라고 생각이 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은 우리들이 구원받고 나서 잘 사는 것, 그게 아니잖아요. 구원받고 나서도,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세상 표현으로 개차반같이 살잖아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도 끝까지 인자하게 여기고 끝까지 불쌍히 여기고 끝까지 용서해주고 용납해주는 것, 그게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 같이, 이것만 생각하면요, 눈물이 쭉 흐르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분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예물로 자신을 내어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는가? 있습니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들도 사랑으로 살아가려고 발버둥을 쳐야 되는 거예요. 발버둥을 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런 주제를 한번 내보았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을 입었다면 닮아가게 됩니다. 상대의 사랑을 입었다면 그 사랑을 닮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요. 이처럼 나를 향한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너무나 크기에 우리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여야 합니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여야 된다 하니까 이 찬송이 생각났어요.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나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을 쉬운 번역으로 읽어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 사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시어 하나님 앞에 향기 나는 희생제물이 되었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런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녹록지 않다라는 거죠. 어떻게 녹록지 않느냐? 먼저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성적인 죄를 짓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어떤 종류의 악이나 탐욕도 틈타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게 적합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살아가는 사람이 조심해야 될 게 뭐냐 하면 성적인 죄라는 거예요. 어떤 종류나 악이나 탐욕도 틈타지 못하게 하라. 이미 4장에서 분을 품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그 분을 해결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한다? 마귀가 틈을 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그리스도인이 사랑으로 살아가는 중요한 요소는 이성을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4절과 5절 말씀을 보니까 더러운 말이나 저속한 농담을 입에 담지 말며 늘 감사가 넘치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알아야 돼요. 감사하는 마음이 자꾸 넘치면 말이 정화가 됩니다. 감사가 없으면요, 항상 말이 더러운 말과 저속한 농담을 입에 담게 된다라는 거죠. 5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음란하고 더러우며 욕심에 가득 찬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5절 하반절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것에 관심을 두는 것은 성적인 것, 세상적인 것, 더러운 말들, 감사가 없고 감사 없이 살아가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 이외에 우상을 섬기는 것과 똑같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뭐예요? 죄를 싫어하시죠. 불순종을 싫어하시죠. 그 다음에 뭘 싫어합니까? 우상을 싫어합니다. 우상을. 이게 세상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것이 뭐냐? 예? 우상 숭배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네 번째는요, 좀 더 구체적으로 6절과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거짓된 말로 여러분을 꾀는 자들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들과 어울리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동창회 가고 막 그러면 나이가 들면, 야, 요즘 뭐 애인 안 사람 안 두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런 정말 지독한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하면, 그렇지 뭐, 살아가는 게 다 그런 거지 뭐. 이렇게 하면요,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무서운 벌을 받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들과 어울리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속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똑같이 살아서는 안 된다. 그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원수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적인 우상숭배, 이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세상적 추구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가는 것.
그 우상숭배를 해서는 안 된다. 결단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된다. 왜 달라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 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향기로운 제물과 예물이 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핏값으로 여러분과 저를 샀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몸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절부터 14절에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따라합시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자. 다시 한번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자. 요 전제가 있습니다. 빛이 오면요, 어두움이 반드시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항상 보고 계시다는 것을 생각하며 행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다 보고 있다, 그걸 인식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4장, 4장까지 잘 이해가 되면 이게 바로 설교입니다. 그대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설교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전에는 여러분도 어두움 가운데 있었으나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빛에 속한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은 선하고 의로우며 진실된 삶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일지 생각하십시오. 어두움에 속한 자들처럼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런 것은 아무 유익도 없습니다. 오직 선한 일을 하여 어둠 속에서 행하는 일들이 잘못된 것임을 알리십시오. 몰래 저지르는 그런 일들은 입에 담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그러나 빛이 오면 모든 것이 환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죽음에서 깨어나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을 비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이제 개역개정 사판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이 구절을 보겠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전에는 무엇입니까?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를 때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대속의 제물이 되심으로 여러분과 저를 사신 이후에는 우리는 우리 몸을 우리 마음대로 주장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은요, 생각과 말과 마음과 행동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대속의 놀라운 사건, 나를 위한 놀라운 사건을, 그 은혜를 생각하며 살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 9절을요, 쉬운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빛은 선하고 의로우며 진실된 삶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하여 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일지 좀 생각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이 생각은 뭡니까? 내가 이전에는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존재한다. 이 사실을 항상 마음속에 두고 머리에 생각하며 잊지 말고 살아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처럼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런 것은 아무 유익도 없습니다. 오직 선한 일을 하여 어둠 속에서 행하는 일들이 잘못된 것임을 알리십시오. 몰래 저지르는 그런 일들은 입에 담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입에도 담기조차 부끄러운 것들을 몰래 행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듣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마음으로 범하는 죄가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상대를 인자하게 여기지 못하고 미워하고 무시하고 정죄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배려하지 않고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coughs> 제가 전제를 할 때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 말은 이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것처럼 행동하라, 생각하라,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빛이 오면 어두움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3절을 <coughs> 죄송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 설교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이런 것에 대한 알러지가 이게 항상 있고요. 그렇습니다. <coughs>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빛이 오면 모든 것이 환히 드러날 것입니다. 아멘. 참 무서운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예수 그리스도와 직면하면 우리가 어두움 속에서 비밀리 행하고 모르고 행한다는 그런 것이 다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죄 지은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옷으로 자기 얼굴을 막 가리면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말을 그대로 연상케 하는 말입니다. 성경에서도 잠자는 자여 일어나라. 여러분, 요 똑같은 말이 성경 어디에, 구약 성경 어디에 나옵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다시스로 도망가고 갔을 때, 가고 있을 때, 배 아래창에서 잠을 자고 있을 때 사람들이 깨우면서 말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 일어나라. 잠자는 자여, 네가 선지자이면서 어떻게 이렇게 태연하게 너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왜 잠자고 있느냐? 그 말을 들었던 사람이 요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임하시면 우리들의 감추일 죄악은 하나도 조금도 없습니다. 그때는 결단코 감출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버려야 할 옛 모습을 아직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나 다른 사람 안 본다고 해서 은밀하게 그렇게 가지고 있지 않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옛사람의 모습을 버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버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에베소서 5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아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한번 각 개인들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버린다라는 것은 또 한 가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을 구해야만 할까? 우리는 온전히 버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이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눈물이 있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추상적으로만 생각했었는데, 성적인 것을 조심하라, 말도 조심하라, 항상 감사하며 살아라, 상대에 대해서 인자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서로를 사랑으로서 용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감추어 놓고 있는 죄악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것이 빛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매 순간 다 보고 계시는데 저희들은 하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안 본다고 생각하고 거룩한 척하고 그렇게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합니다. 우리를 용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만 바라보고 살아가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